자, 좋습니다. 우주정거장에서 출발하는 팔 강 마지막 경기, 마파두부님 대 클아림님입니다. 백스핀 블로우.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 우주정거장. 약간 맵이 독특하게 생기긴 했지만 색깔이 마음에 들어서 골랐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 시작합니다. 좋아. 악 잘못 지었다. 그 전에 이번 전략은 이번 전략은 뭡니까? 상대방에게 승부의 세계에 냉정함을 알려주는 듀얼리스트 전략. 듀얼리스트 곧바로 만나보시죠. 아, 아 멘트 깔끔하시네. 좋아. 아, 멘트 깔끔해. 백스피님, 백스피님 들어가시죠. 이번 전략은 이번 전략은 <laughs> 이쪽에서 펼치는 건 뭘까요? 강철비를 보셨다면 이해하시겠지만 최근 영화죠 이게? 보지 않았다면 많이 아쉬운 그런 전략, 무장공비 전략. <laughs> 무장공비. 자, 무장공비 전략으로 갑니다. 우리 강철비의 제라투님 나오시죠? 아니, 이건 뭐지? <laughs> 아, 북조선 무장공비야? 오케이, 알았어. 와, 심시티 예술. 예술적인 심시티와 함께 출발합니다. 아, 유령사관학교. 북조선이 필터링 되는 거 보니까 스타투 갓겜이네. 북한. 이건 되네. <laughs> 왜? 강철비 영화 간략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김정은이 치명상을 입고 남한으로 내려갑니다. 치명상을 입고. 그렇다면 나도 설명하지. 북한에선 쿠데타가 일어나. <laughs> 여기다가 관문 짓네. 뭐야 이 빌드. 김정은을 죽여야 합니다. 채팅게임이야 이거. 알겠습니다 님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왈하 루드카이저와 루드카이저. 설명! 루드카이저는 유희왕에서 나오는 유희왕 카드 중에 하나다. <laughs> 어? 뭐가 이상하죠? 아직 간다 아닙니다. 오케이. 간다는 아니에요. 아, 춤춰주고. 루드카이저 춤추고. 오케이. 유희왕이죠, 이분은. 이분은 유희왕. 이분은 무장공비. 공격력 천팔백, 수비력 천오백. 야, 그런 것도 알아? 별 다섯 개, 뭐, 개쓰레기 몬스터네. 별 다섯 개면 재물 맞춰서 소환하는 거잖아. 쓰레기네요. <laughs> 아, 로봇공학 시설 두 개! 그 맛입니다. 오케이. 아, 전략 기대됩니다. 여기도 유령사관학교. 이분들 심상치 않아요, 둘 다. 둘 다, 둘 다 이상해. 효과가 있겠죠? 효과는 있나요? 루드카이저씨? <laughs> 노말 몬스터! 바나나입니다. 없습니다. 노란 몬스터. 아, 원산 핵기지. 야, 이번에 나온 친구들 그렘린, 그렘린, 그렘린 초록색 그거 공격력 천삼백 정도 되는 거 아니냐 그거? <laughs> 그렘린. 아, 이거 루드카이저 그렘린 두 개 춤춰주고. 무장공비 준비 중입니다. 야, 북에 있어. 그리고 위치도 북이야. <laughs> 위에 있어, 위에. 여기도 먹는 중. 정찰됐는데 안 죽이네요. 바나나 몬스터죠. <laughs> 유니콘의 뿔? 콤보 공격을 한다고? 어, 진짜? 그런 건 몰랐네. 아, 근데 유희왕은 원래 이렇게 설명하면서 들어가는 게 맞아요. 유희왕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원래. 내가 이분들을 너무 잔잔한 비지엠이랑 같이 하기는 좀 애매하니까 유희왕 비지엠과 함께, 유희왕 비지엠과 함께 하면 괜찮을 것 같군요. 유령! 이건 뭐지? 그건 뭔가요? 유희왕은 막 캐릭터가 맨날 이렇게 설명해. 막 이번 카드는 하면서 맨날 설명한다고. 정찰 몸? 프로보가 죽음? 오케이. 아, 여기서 뭐가 막 준비됩니다. 오, 뭐야? 막 준비돼요. 이번 카드는 뭐죠? 이번 카드는 뭡니까?
현재 북한에서 쿠데타가 일어나. <laughs> 설명전이야, 설명전. 스피드웨건전. 이번 카드는 여러분들의 친구 크리보, 크리보라고, <laughs> 크리보. 자, 크리크리. 크리보 가고 데미지를 영으로 하죠. 아, 데, 데미지를 영으로. 야, 야, 고증이다, 고증. <laughs> 야, 크리보, 크리보 고증이야. 이건 뭐지? 치명상을 입은 김정은. <laughs> 야, 개웃겨. 야, 개웃겨, 이 전략. 둘 다 장난 아니야. 김정은을 지켜야 되는 특수부대 정우성. 뭐야, 이들은 북에서 쿠데 나, 나무위키전. 나무위키전. 남파 공작원이다. <laughs> 자, 또 나옵니다. 다음은 누구죠? 다음은 어떤 카드입니까? 정우성이 아니라 철우잖아요. 시청자 제보. 여러분의 아이돌 블랙 매지션 걸. <laughs> 야, 블랙 매지션 걸. <laughs> 아이씨. 아, 장난 아닙니다. 남한에 도착한 정우성과 김정은. 철우, 철우. 정우성, 정우성은 배우일 뿐. 아, 남한, 남한 왔어요, 남한. 재롱잔치 중. 제발 살려주시오. 기회는 드리겠어. 우리 위원장 동지를. 굉장한데? 위원장 동지가 죽는다면 그때는 핵전쟁이요. 연출을 위한 휴전이야? 둘 다 얘기하느라 존 쌓이는 거 봐. 그렇다면 듀얼로 승부다. <laughs> 야, 북한이랑 듀얼한다. 야, 북한이랑 유희왕한다. 개쩐다. 간다! 갑니까? 듀얼 디스크! 간다! 아씨, 뭘까? 뭔지 알 것 같아. 뭔지 알...
개웃기네. Solid vision! Solid vision! 아씨. 듀얼 디스크! 듀얼 디스크 갑니다. 마, 여기서 만약 남한이 김정은을 지키지 못한다면 핵전쟁이 일어납니다. 라이프 포인트는 사천. 띠리리리리리리. 배틀시티룰 간다! 야, 듀얼 디스크 열린다. 듀얼 디스크. 듀얼. <laughs> 얘 이름 뭐였지? 얘 이름? 너 이름 뭐였지? 이름 뭐냐? 루드카이저 다섯 마리. 루드카이저 다섯 마리. 아, 은폐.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그렇지. 와, 잘했어. 좋은 판단이다. 루드카이저 다섯 마리. 강하다. <laughs> 야, 무장공비 지금 지쳤어, 지쳤어. 듀얼 디스크 파괴 안 됐어요. 여기서도 발전 중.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살짝 보여드렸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감이 오는군요. 너의 턴이다. 어, your turn. Your turn. 감이 옵니까? 어? 멋이요. 덱에서 카드라는 이름의 검을 뽑아라. 야, 대사까지 외웠어. 개쩔어. 턴제 게임이죠. 스타크래프트 투. 자, 발전도는 마파두부님이 압도적. 무장공비 개많습니다 지금. 제발. 뭐야 이건. 어디. 제발 치명상을 입은 위원장 동지를 치료해 주시오. 좋아. 이 녀석은 포로로 써주마. 설득하는 정우성. <laughs> 연기력 개쩔죠 정우성. 영화 한 편이군. 플토 영화 안 봤을 수도 있지. 어? 이거는 이것도 다 점수에 포함되는 거예요. 상대가 몰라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합니다. 핵을 손에 넣었단 말이오. 핵이네. 핵이야. 그렇지, 핵이지.
영화 강철비 안 봐도 되겠는데? <laughs> 다 봐가지고. 야, 듀얼 디스크 막 움직입니다. 듀얼 디스크. 영화도 안 봤는데 개웃기네. 오케이. 자, 이제 보여줄 때 되지 않았습니까? 어? 우리 무장공비씨. 어, 움직인다. 오, 역시 말 잘 들어. 그래, 우리들도 강철비를 안 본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강철비를 안 봐도 웃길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엽기. 알죠, 여러분들? 보여주지. 유기의 에이스 몬스터를. 야, 개 기대된다. <laughs> 어떤 개짓거리를 하지 또 기대된다. 삼 분이 지났기에 나의 턴이. 어어어, 듀얼 디스크 터질 뻔. 뭐야? 암살하라우. 다시 간다! 갑시다! Solid 비전! 사출! 야, 야, 걔 연출 쩐다, 야. 야, 연출 개쩔어. 야, 연출, 뭐야, 이거. 유희왕이야. 여기도, 여기도 왔어. 듀얼 디스크 전개! 듀얼 디스크. <laughs> 듀얼! <laughs> 안 돼! 블랙매지션, 뭐야, 블랙매지션, 뭐야! 위원장 동지가 죽었어! 죽었어! 암흑기사 가이아! <laughs> 야, 그리고 동시에! 동시에! 무장공비! 침투! 무장공비 침투! 무장공비 침투했어요! 와, 암흑기사 가이아 개쎄! 나와라, 최강의 몬스터! 어이, 데몬 소환! <laughs> 야, 씨, 데몬 소환! 데몬 소환 개쎄! 개쎄 이업이야. 아, 무장공비 막혀요! 무장공비 막혀요! 그렘린한테 막히고 있어! 고작 그렘린 따위한테. 마강매! 마, 유희왕 개많이 맞네. 야, 데몬 소환. 와, 이거 크리보로 전투 데미지를 없애겠어. 그리고 무장공비 침투! 빛의 봉인검! <laughs> 야, 씨, 연습 개많이 하셨네, 이거. 준비 진짜 열심히 하셨다. 야, 이거는, 이거는. <laughs> 아니, 은폐가 너무 길어. 그건 뭐야, 그건. 이건 뭐야? 블랙 매지션이야? 블랙 매지션. 오씨, 뭐야. 계약해 하이템플러. 구천 원. 유기 라이프 구천. 유기 라이프 구천. 아, 여기 거의 다 밀려서 데몬 소환 개쩔어요. 백스핀 블로우니 엘리 당해요. 이러다가 듀얼 디스크 전개 한 번 더 합니까? 한 번 더 전개함? 한 번 더 전개? 마지막 전개야. 다 당근 빠따줘. 듀얼 디스크 전개. <laughs> 루드 카이저, 마광래, 암흑기사 가이아, 그렘린, 스파이럴 세이버, 블랙 매직. <laughs> 안돼, 무장공비! 무장공비 사망! 아, 이거는, 이거 필드 장악당했습니다. 숨막힐 듯 조여는 필드의 압박이었다. 야, 이거 개쩔었다. 와, <laughs> 듀얼리스트의 승리야.